오십 대 새로운 인연을 찾고 싶으신가요? 어렵게 느껴지셨다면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이 여러분의 생각을 완전히 바꿀 겁니다. 자연스럽게 대화를 시작할 수 있는 오프라인 모임부터 오십 대 이상만을 위한 특별한 dating 비법은 마지막에 공개됩니다. 끝까지 함께 하세요. 새로운 인연 찾기 어렵지 않습니다. 첫째, 등산, 골프, 볼링 같은 취미 모임에서 자연스럽게 대화를 시작하세요. 둘째, 단체 미팅은 부담 없이 편안한 분위기로 인기가 많습니다. 마지막으로 오십 대 이상을 위한 전용 dating 앱이 있는데요. 첫 번째, 시놀은 국내 최초 오십 대 이상 시니어 전용 dating 앱으로 믿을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두 번째, 사십만 오천육십은 중년층 전용으로 공감대 형성이 빠르고 대화가 자연스럽습니다. 마지막 파이널리는 백만 다운로드를 기록한 글로벌 인기 앱으로 소셜 기능까지 탑재되어 만남의 폭을 넓혔습니다. 지금 바로 다운로드 해보세요.